이어서 남자 고등부 접영 100m 경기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네.
김동규, 김도현, 한주영, 박도현, 김하진, 이수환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경기죠. 이 전국체전 선발전 티켓 두 개밖에 없습니다.
네.
이 두 명의 선수가 어떤 선수가 될 것인지.
그래서일까요? 더욱더 이 수영장에 긴장감이 돌고 있습니다. 6명의 선수 출발했습니다.
네, 한주영 선수, 김도현 선수 국가대표 상비군 소속이고요. 한주영 선수가 접영 50m에서는 티켓을 확보를 했거든요.
네.
네, 이번에 오후에 몸풀 때 몸이 굉장히 좋았어요.
과연 또 이 그 좋은 몸을 접영 100m 티켓도 확보할 수 있을지. 6명의 선수 50m를 향해 힘차게 역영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한주영 선수는 초반 스피드가 좋은 선수고 김도현 선수는 200m가 주종목의 선수답게 후반 페이스가 굉장히 좋거든요. 이 막판 50m 구간을 얼마만큼 누가 빠르게 올라가거나 버틸 수 있는지가 중요한 레이스의 관건이 되겠습니다.
네. 일단 한주영이 계속해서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한주영 선수가 확실히 단거리 선수답게 단위 스피드가 좋고 파워가 좋기 때문에 막판 좋은데요.
한주영일까요? 김도현일까요? 박도현일까요? 2위 싸움이 치열합니다. 한주영이 가장 먼저 터치했고 2위는 박도현입니다. 박도현 선수와 한주영이 전국체전 티켓을 따냅니다.
네, 한주영 선수가 국가대표 상비군 소속이고요. 이 선수가 세계 주니어 선수권대회도 이제 출전할 기회를 갖게 됐는데 굉장히 미래가 창창한 선수네요.
네. 네, 한주영이